응.
아, 알았다 알았어.
아, 그러네. 어, 저랑 똑같으시네.
그 아바타 같네.
아, 각자 자기소개
센스가 있으시네.
가슴은 제가 더 커요.
전 밑에가 더 큽니다.
뭐라고?
오.
아니야, 도원. 야, 도원아.
어이,
도원이 작다.
아, 뭔 소리 하는 거야? 안 봤잖아, 너는.
내가 봤으니까 됐지 그래.
뭐, 뭐, 맞지? 응.
할아버지 봤어요, 제 거?
보여줘.
뭐야?
야, 이놈아 여기 외국 아니다.
아.
초대했어요, 저희 섹시 큐티 전부 다 하는 사람.
아이고 왔네 왔어.
어, 맞다.
안녕하세요.
어, 잠시만 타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니, wait a second. 나
어, 아, 반가워요. 아, 섹시 우리 섹시 cute.
아, 아, 맞다, 섹시 cute.
어, 섹시 cute 하신 아이스 배우님.
아, 맞다, 맞다.
아니 왜 female이라고 했으면서?
아니 아니 <laughs> 아니 섹시 큐티. 아니 아 잠깐만 에디님 에디 에디야 에디야 에디야.
아이고 삐졌다 삐졌어.
아, 네가 봤어? 내가 네가 저 새끼 달려 있는 거 봤냐고.
없으면 더 이상하지. 저 소리에. 아, 더 이상하지.
어 전해요?
아와 자고 계셨건데.
어,
닥쳐 이 모매한 시민 새끼들아.
오케이, 그러면
내가 죽여.
싸가지
아니 이러지 마세요 여러분. 내가 봤을 때 도원이가 그냥 꼴보기 싫은데 죽이면.
아니요, 아니요. 저 되게 귀여운 편이에요.
아 뭐 꼴보기 싫은 사람 뭐 선택해 보실까요? 다들 그러면은 둘,
하나, 둘, 셋.
야 압도적이야 도원아.
좋았습니다. 좋았어요, 좋았어요.
어, 저
아니, 근데 할아버지가 약간
악녀를 죽일 수 있을 만한 사람이 누가 있을까?
저였으면은 댕규님을 죽였을 거예요.
아, 에, 에, 어.
가장 먼저 죽여버리고 싶어요.
저도 똑같은 생각입니다. 저도 만약에 제가 만약 늦게 왔다 그러면 저도 이제 모행님이나 아니면 이제 도원 씨 죽였겠죠 제가. 예.
갑자기 전 또 왜요?
그렇죠.
제가 보기엔 근데 얼곰님이 그 자출을 해서 산 게 아닌가.
아니 근데 자는 좀 이었나?
경비병일 때.
저 발로만 잘하지 딴 건 못한다.
아 그래?
아,
이거 험담 아닌가요 그냥?
저희 악녀가 갔기 때문에 한 명을 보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가 보내달라는데 우리가 뭐
그거는 뭐 별 수 없습니다.
잘가.
그래.
빵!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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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부양해야 돼! 부양해야 돼! 가족 있어요! 부양해야 돼! 가족 있어요! 죄송합니다. 한 번만 살려주세요.
부모님 저한테 왜 그러셨어요?
오 초, 오 초, 오 초, 오 초.
아, 아, 아!
어이 야들아, 그 할비 독재자거든.
저 첫 라운드 아이스
아유 없다, 시간 없다.
나이스!
바로 그거야.
저 게임 좀 하고 싶거든요. 저 여태까지 두 판 연사 말 말 한마디도 못하고 계속 뒤졌거든요. 네, 게임 좀 시켜주세요. 부탁합니다. 이 씨발 새끼야!
아니
어,
음, 아, 오케이.
나이 많은 사람이 이제 지혜롭다는 그런 말이 있다.
네, 그, 그거 알죠, 님들? 시장하면 빨리 가는 거.
아유 씨발 좋됐다. 근데 오늘은 뭐 아무것도 안 일어나시니까 이 씨발 놈들이 이거. 야 이놈들아.
능력 쓰고 죽자고? 아, 아 근데 연속 방어가 안 되는구나. 나 죽었나 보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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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야, 이 개 씨발 새끼야!
와, 이거 또 죽이네.
어?
한 명만 데려가자.
뭐라고 뭐야?
연인 연인이 살짝 억간데.
아, 너구나.
이거.
어.
날 지켜줬구나. 야, 도원님, 도원님 잠깐 저희 면담 좀 가질까요? <laughs> 저를 왜 또 죽이려?
아니 그러면 열받게 하지 말든가.
대원형이 또 외국어 굉장히 잘하거든요.
정말로 뭐 못하는 게 없어.
못하는 게 없지.
어.
그냥 섹시, 아, 섹시남, 섹시남, 섹시, 섹시남.
야 이놈아.
뇌섹시, 뇌섹남, 뇌섹남, 뇌섹남.
나 악녀는 일부러 그러더라.
아 진짜 아니야, 진짜 아니야.
아니, 이런 걸로 풀더라.
아 지 뭐. <laughs> 사람을 뭘로 만든 거야? 뭐 이런 걸로 풀어 내가. 죽어도 진짜 한 명 데리고 갈 수 있다. 진짜 뒤졌다.
아 진짜 씨발.
좋아 병신.
제가 시장이 된다면 악녀를 첫 번째로 죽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뭐?
당선 당선.
당신.
당선.
아 진짜 진짜 후회하십니다 여러분. 진짜 저 죽이시면 아, 죽여 죽여 씨발. 난 난 난 난.
아 근데 저 누나도 약간 그걸 수도 있잖아. 천사일 수도 있잖아. 둘, 아, 아 이게 한 번에 못 죽이겠네.
늑대 같은.
어 뭐야 나 투표 이렇게 많아. 아니요 저, 아, 저 아니에요. 하지마!
좀 보고 있는데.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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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땀을 그냥 이거 그냥 아, 때려 그냥. 어? 야! 하지 말라고! 이
예.
아, 때려 한번 그냥 한번 오늘 성쳐?
아 밑장 빼기.
어?
어 뭐야? 아!
뭐야? 아니 어 뭐야?
그러니까.
어, 잠깐만. 어?
야, 야.
어!
가는 와.
가는 왜? 왜 죽였어? 이뻐봐. 어? 늑대야!
어? 어이.
어, 어 잠깐만요.
어 뭐야?
뭐야?
어이 뭐가?
악녀님 왜 죽이셨어요?
뭐가요?
어?
죄송한데 안개의 늑대님 이만 가주셔야 되, 되겠습니다.
아니 진짜 아닌데?
시장 계속하는 게 마음에 안 들었어 여기.
갑자기 뭐라고요? 그리고 첫날 밤에 악녀가 안 죽었다는 거에 일단 증거를 댈게요.
아니 그게 말이 되냐고요. 아니 전판에도 제가 바로 안 죽었잖아요, 선생님. 아 씨발.
그래 그래 가라.
그래 가라.
난 씨발 늑대를 해도 뒤지네 그냥.
시장 제가 하겠습니다.
왜요?
그냥요. 한 번도 한 번도 못 해봤으니까요.
오케이, 해봐요.
어, 박력 있어, 박력 있어.
박력 있어, 박력 있어. 시장 갑이야.
그건 바로 도피하겠어 말이야.
죽이죠. 예.
아, 박력 있게 바로 갈게요.
네, 고생하셨어요. 들어가세요.
들어가자.
네.
아, 이 돈은 우리 손으로 죽여야지. 그, 그래 안 그래? <laughs> 아니 뭐야?
아니 이럴
아니 이럴 수가.
제가 성견자로서 말 한마디 하겠습니다.
아,
어, 오케이 오케이. 저 얘기 얘기.
아, 이거 겹치네요.
말해봐, 말해봐, 말해봐.
에디를 조사를 했어요. 에디가 늑대 인간이고 리도원을 조사했는데 아니에요.
어?
어?
뭐야?
안돼 안돼 안돼.
안 돼, 안 돼.
안돼 안돼.
그냥 같이 가면 돼, 같이 가면 돼.
잠깐만 이거 이거 뭐 누가 하는 거야?
괜찮아. 괜찮아.
뭐 뭐야, 이거 이거 누가 하는 거야?
뭐야? 이게 뭐야?
아 내가 하는 거구나. <laughs> 잘못 눌렀어.
아,
아 미안해.
아 미안해.
근데 반전으로 악녀가 빵!
잘 가고.
알겠어요.
누구 죽이지? 아 진짜 누구 죽이지? 아 어떡하지? 아 뭐 두 두 분 발언 안 하세요?
개빡치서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빡치네. 늑대면 다야? 아니 늑대면 다냐고 모피로 만들어버릴라.
뭐라고? <laughs> 너, 너 지금 뭐라 했어?
말이 말이 너무 심했어요.
이 대 이 대 일? 잘 가라. 뭐 제가 시장이니까 뭐 이거 뭐 어떻게? 다이다이 함 또?
오늘 날이 좋네요. 라고 할 줄 알았지. 씨발 모피로 만들어버릴라.
잡아요! 잡아요! 아 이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마지막 발언 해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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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우리 좋았잖아. 왜 이래? 날이 참 좋네.
자 가자.
이러면 누가 이기나?
나이스.
이러면 아무도 주, 승리하지 못했다고.
아, 뭐야.
아.
네.
아, 이렇게 됐구나.
어이구.
와, 네.
아 이게.